원앙마고요. 음, 마 올라가고요. 차를 올렸네요. 차가 이쪽에 나오면 왼쪽 공격 오죠. 음, 여기 와서 양득하겠다고 할 텐데 이쪽으로 오나요? 그럼? 아, 이쪽 차로. 이쪽 차로. 음, 일단 왕을 내리고요. 잡아주고. 음, 잡고요. 돌아오고. 어, 차가요. 의외로 내려갔어요. 저 차, 여기 한번 들어가겠다 해볼까요? 붙이나요? 사 한번 올려주고 올라가고요. 아, 상이 이쪽으로 올 건가 봐요. 아, 그래서 차가 내려갔네요. 차가 왜 내려갔나 했습니다.
상으로 잡으면 이렇게 잡죠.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제가 들어가니까. 이렇게 잡을 건데요. 이렇게 잡으면은 포달라고 한번 갈 수 있죠. 왜냐하면 마가 나와서 쫓아내야 되는데 졸이 옆으로 갔으니까 마가 못 나오잖아요. 그런 점이 있습니다. 음. 조를 달라고 하고요. 보통은 올리는데요. 안 올리네요. 말을 달라고 하고. 음. 이렇게 하면은 올리죠. 뭐 잡으면은 좋긴 한데 여기는 올려서 쭉 갈까요? 차가 올라오나요? 안 올라왔네요. 또 올리고. 차 달라고 하고요. 잡고요. 음... 와, 차가 뒤로 가야 되네요. 못 오고 못 오고. 오. 차 잡히나요? 여기 가면은 잡고요. 대를 해야 되는데요. 아, 이쪽에서 대하면 되겠네요. 이쪽에서 대하면 잡고 포가 잡을 때 이렇게 되지만 이쪽에서 대를 하면은 포가 들어갈 수가 있다. 그런 수가 되네요. 음. 대를 하기에는 좀 아까운가요? 장군 부르고요. 포 넘고요. 외통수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걸 줘야 되고, 아, 귀상이 있었네요. 포가 또 위험하네요. 귀상에. 아, 차를 잡을 수 있었는데. 그죠? 좀 아쉽네요. 차를 잡을 수 있었는데. 음, 마가 가고 가고요. 아, 병도 잡혔고요. 음, 못 올라가네요. 이쪽으로 좀 올라가야 되는데. 피하고. 포를 잡는 거 있고요. 막 이렇게 해서 차랑 포 달라고 하는 것도 있고. 두 가지네요. 음, 그 전에 포가 넘으면 장군을 불러서 피하나요? 음, 약간 고민이 됩니다. 포가요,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오죠.
와, 여기 상장에 제마가 잡혀요? 음, 좋네요. 접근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요, 산길을 못 봤어요, 제가. 이렇게 하고요. 잡고 산길 못 봤어요. 근데요, 지금 차 잡을 수 있었어요. 그죠? 차 잡으면 외통수니까요. 차 잡는 수가 있었어요. 이렇게 했으면 제가 이겼겠네요. 왜냐하면은 살을 닫아야 되고 차가 잡히죠. 산길을 못 봐가지고 잡으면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죠. 잡고요. 잡을 때 장군에 보통은 올라오겠죠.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산길을 못 봐가지고 포가 잡히면서요. 아쉽게 지게 됐습니다. 원악마였고요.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내려왔고요. 잡고 올라가고요. 아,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잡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요. 왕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길 뚫기가 좀 쉽지가 않죠. 그래서 하진 않았고요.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졸 잡으면서 하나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대를 하면서 여기가 지금 외통수입니다. 외통수이기 때문에 외통수 때문에 살을 올렸는데요. 그럼 이제 차를 잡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. 이렇게 차 잡았으면 이겼을 텐데 산길인 거를 몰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납니다.